아기다리고기다리던 콘서트 당일 7시 30분 공연인데 12시부터 가 있었어요. 공연장 근처에 천호로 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근데 먹는 내내 영웅님이랑 밥 먹는 기분이었어요. 든든하게 먹고 하늘색 귀걸이 없냐며 쇼핑하는 엄마. 이제 올림픽 공원역으로 갑니다. 5호선을 타실 때는 마천행을 타셔야 돼요. 잘못하면 상일동행으로 가거든요. 3번 출구로 나갑니다. 벌써부터 응원봉 파는 분이 지하철 안에 계시더라고요. 3번 출구로 나가니까 밖에 쫙 있었습니다. 멤버들 고유색별로 응원봉이 있어요. 응원봉은 5,000원, 머리띠는 4,000원입니다. 근데 상인분도 머리띠는 공연장에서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전국 낙지자랑이라고 낙지집이 있어요. 영웅시대 분들이 밖에도 안에도 가게를 꾸며놓으셨더라고요. 낙지집 정문이 아니라 후문으로 가시면 이렇게 포토존도 있는데 지금은 없어졌을 것 같아요. 안은 이렇게 꾸며져 있고 사람이 진짜 많았습니다. 낙지집 옆은 이렇게 커피앤 그루나루 9일까지만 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짜잔, 여기가 공연장이에요. 아직 공연 5시간 전이라 그런지 휑합니다. 예방수칙과 QR코드 인증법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티켓 현장 수령은 공연 4시간 전부터 공연 시작 30분 후입니다. 이렇게 낮은 배너가 멤버별로 가로등에 달려있는데 영웅님 현수막은 이 2-3 게이트에서 저기 주차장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사진 찰칵.
엄마가 스카프 머리띠 하라고 주셨는데 너무 어색해서 빼버렸어요. 공연장 가니까 멤버들 색으로 옷 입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현장 수령 시간보다 20분 더 일찍 시작했고 1m 거리 두기를 잘 지키며 이름별로 받으면 돼서 생각보다 빠르게 줄이 빠졌고요. 신분증, 그 다음에 인터파크 어플, 예매 내역서 보여주면 됩니다. 저는 핸드폰 뒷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5분도 안 걸려서 티켓을 수령받고 영웅님 카페에 왔어요. 티켓에 문진표가 있어서 작성하고 들어가야 하는데 볼펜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줄 서서 쓰시더라고요. 저는 볼펜을 들고 가서 카페에서 쉬면서 썼습니다. 볼펜도 꼭 챙겨가세요. 이렇게 전광판도 설치해드리고 같이 테이블 앉았던 팬분에게 스카프도 선물해드렸어요. 그리고 낙지집 앞에서 영웅님 부채를 받았습니다. 이거 무료 나눔 하시더라고요. 3시간 전인 4시 37분 상황입니다. 떼창 금지, 박수 쳐주세요. 공연장은 2시간 전부터 입장 가능하고 화장실은 게이트 옆에도 있고 안에도 있습니다. 입장하는데 이렇게 체온 측정 카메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QR코드 찍는 곳. 근데 지금은 또 QR코드를 안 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여기 하나랑 2번인데? 네, 저 2번이거든요. 찍고 있는 중이야?
저희 자리의 시야는 이랬습니다. 2층 33구역이었어요. 영웅님 옆에 앉히고 공연 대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 정말 저를 환영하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준비한 콘서트 여러분 즐겁게 관람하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행!
저희 콘서트를 보러 오신 여러분, 티켓 수령, 물품 보관, 객석 입장 등 모든 시설물을 이용하실 때에도 항상 다른 관객과의 거리 1m 이상 유지하셔야 됩니다. 명심 또 명심!
소리야, 나 어떡하지?
댄스 영웅은 안 찍으면 후회하겠다 해서 유일하게 찍은 무대입니다.
공연 끝! 공연 끝났다고 막 나가시지 마시고 차례대로 나가야 해요. 7시 30분에 시작해서 11시에 끝났습니다. 공연을 3시간 30분을 했어요. 이렇게 오래 할 줄은 몰랐는데 진짜 엉덩이 아파요. 생각보다 너무 늦게 끝나서 다들 지하철역으로 막 뛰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진짜 생각보다 엄청 오래 했어요. 3시간 반?
막차가 끊기신 분들도 많으셨고 저희도 아빠가 데리러 오셔서 아빠 차 타고 무사히 갔습니다.
3시간 반 했어? 7시 반인데 지금 11시잖아.
콘서트 다녀온 후기. 1. 무대. 무대가 2m로 진짜 높았어요. 플로어 1열에 계신 분들은 거의 안 보이셨대요. 2D 구역이 명당 같아 보이는데 무대가 너무 높아서 고개를 들고 보느라 목이 아팠다고 하고 조명을 관객한테 쏴서 눈이 아팠다는 후기도 많았어요. 그래서 첫 콘이 끝나고 무대 수정해라 라는 글들을 올리거나 또 전화해서 항의 중입니다, 지금. 1, 2층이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360도 회전 무대라고 했는데 무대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2. 공연. 첫 콘을 3시간 30분 하더라고요. 콘서트는 추후 TV로 방영된다고 또 촬영한다고 하길래 길게 한 걸까 했거든요. 근데 후기들을 보니까 모든 공연을 3시간 30분을 하더라고요. 엉덩이 진짜 아프니까 방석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노래들은 매 공연마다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는 희재 퇴간 무대를 했는데 그 다음날 공연은 파트너와 또 만났네요 무대를 했대요. 무대들이 매 공연마다 바뀌는 건 좀 억울한데, 사진 촬영은 빡세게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사진 찍다 걸리시면 끌려나가서 사진을 다 지우셔야 돼요. 노래는 최소 50곡 이상 부릅니다. 가수들이 공연한 무대들을 정리하니까 첫 콘은 52곡을 불렀더라고요. 따로 화장실 타임이 없으니까 요령껏 가시면 됩니다. 3. 응원. 생각보다 그 가수의 색의 옷을 입고 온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옷의 컬러를 보고 와, 임영웅 팬 많다, 다 하늘색이네 라고 말하시는 분도 봤고, 공식 응원봉이 20%로 엄청 작았고요. 대부분의 응원봉이 지하철 앞에서 사신 분들이었습니다. 첫 콘은 그래도 좀 느슨했었는데 촬영이나 함성, 환호 빡세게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는 코만 보여도 뭐라 하니까 답답하시더라도 꼭 끼고 공연 즐겨주세요. 그리고 환호 대신 박수로. 엄마는 한 손에 응원봉, 한 손엔 전광판을 들고 계셨는데 영웅님이 자기를 봤다는 거예요. <laughs> 희재님은 끼쟁이, 끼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춤도 잘 추고 무대 매너도 짱이어서 힘이 든다는 말이 사실이었고, 민호님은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 진짜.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역전 인생 진짜 신났습니다. 동원이는 자기 몸만한 색소폰 부는데 얼마나 귀엽고 대견한지 노래도 잘하고 멘트도 잘 치고 진짜 이뻤어요. 근데 동원이가 링거 맞은 목격담이 많이 떴더라고요. 동원이뿐만이 아니라 건강관리 다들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호중님은 TV에서 보던 대로 성량이 짱이었고 팬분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찬원님은 18세 순이 부를 때 못 느꼈는데 실제로 들으니 성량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마이크를 허리까지 내렸는데도. 영탁님은 역시나 프로다운 모습? 저 막걸리 한 잔 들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되게 여유로운 느낌, 프로. 영웅님, 미스터트롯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른 분들도 노래를 물론 다 잘했지만 another level. 신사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장난꾸러기 모습도 보여줘서 너무 웃겼습니다.
사랑의 뭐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아니.
이렇게 함성 유도를 하는 실수도 하고 또 헐랭해서 귀여웠어요. 콘서트 끝나니까 영웅님 단콘이 시급하더라고요. 그리고 콘서트 내내 들은 생각은 마스터, 심사위원들은 이런 걸 매번 공짜로 받던 거야? 마스터들이 제일 부러웠어요. 이렇게 콘서트를 다녀온 후기를 써봤는데요. 저는 첫 콘 기준이며 그 이후 공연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며 사람마다 느끼는 점이 다르니 양해해주세요. 다들 재밌게 콘서트 즐기고 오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행!